섰습니다. 어, 저는 열아홉 살 때부터 온라인 쇼핑몰을 했어요. 그리고 이십 대 중반에 남편과 함께 이너 뷰티 브랜드 런칭을 해서 육 년 동안 여섯 가지 제품을, 어, 런칭을 해서 판매를 했는데요. 다이어트 제품과, 어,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붓기차 이런 제품들을 정말 열심히 런칭을 하고 판매를 하는 일을 했습니다. 어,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백화점, 또 음식점, 영화관, 헬스장 이런 오프라인 매장에도 입점을 시켰고요. 온라인에서도 정말 제품을 많이 많이 홍보를 하면서, 어, 되게 잘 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에스엔에스로 많은 브랜드와, 어, 대기업에서 감사하게도 공동구매 요청을 많이 많이 주셔가지고 또 제 기준으로는 공동구매로도 제가 만족할 만큼의 수익을, 어, 얻으면서 삶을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치만 사업이라는 게, 어, 잘 되면 잘 될수록 어, 문득문득 이 일이 언제까지 내 사업에 이렇게 잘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 부부 그리고 내 아이들이 커가는 평생 계속 안정적인 삶을 살게 해줄 수 있을까? 이런 순간들 때문에, 어, 불안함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막 에스엔에스를 내려보고 있는데, 어, 매달 해외여행을 나간다는 부부 어떤 가족의 이런 피드가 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 부분들이 부부가, 어, 여행을 다니는데 여행업을 하는 것 같지도 않고 또 사업을 하거나 자영업을 하고 있다면 이렇게 매달 자유롭게 여행을 다닐 수가 없을 텐데 이런 생각이 너무 들면서 저희가 또 여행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분의 피드를 매일매일 또 찾아보게 되고 되게 주의, 이렇게 유심하게 유심히 살펴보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살펴보다가 제가 궁금한 건 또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다짜고짜 에스엔에스로 메시지를 보냅니다. 어, 무슨 일 하고 계시는 거냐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고 그렇게 저희 부부는 저희의 지금 스폰서와 피엠이라는 회사를 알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처음 미팅 후에는 어, 좀 괜찮은 것 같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브랜드 사업과 공동구매 이런 거랑 투잡, 쓰리잡으로 하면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컸고요. 어, 저희 부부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편견이 좀 있는 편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바로 시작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어, 거기 샘플을 주시잖아요. 이렇게 미팅 끝나고 샘플을 주시는데 샘플도 안 먹어봤고요. 심지어 가입도 안 했어요. 근데 너무 궁금해서 회사에 대한 거를 일단 알아보기를 시작을 했어요. 투잡이고 쓰리잡이고 일단은 회사가 안정적이고 또 제품이 좋아야지, 어, 시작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알아보기 시작을 했고요. 단순히 그냥 알아본 게 아니라 공정거래위원회도 막 들어가서 보고 재무제표도 파보고 남편이 진짜 엄청나게 신중하게 숫자로 보일 수 있는 걸 엄청 검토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가 한 달 정도 넘도록 미팅 후에 한 달 넘도록 미팅을 그 검토를 했거든요. 그렇게 검토 끝에 이 회사와 이 제품에 대한 거, 그리고 보상, 이게 정말 제대로 되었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되었고요. 무엇보다 저희는 어, 이 일이야말로 피엠 안에서 이렇게 이미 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고 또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을 보면서 어, 진짜 이거야말로 우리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겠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정말 큰 결정을 했어요. 기존에 하던 브랜드 사업과 공동 구매 이런 거를 모두 정리를 하고 피엠으로 아예 전향을 하자 이렇게 결정을 했었어요. 이게 지금은 저희 전향하기로 했습니다라고 좀 쉽게 말할 수 있지만 저희는 이게 전향하는 과정이 좀 쉽지는 않았었거든요. 왜냐면은 이미 잘 되고 있던 브랜드 사업 그리고 제가 십 년 동안 해온 그 사업을 내려놓고 아예 전향을 하는 일이다 보니까 어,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과 좀 트러블이 있었거든요. 저는 어, 하던 거를 하면서 해야 된다. 남편은 무조건 전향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좀 트러블도 있었는데 어, 남편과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다가 결국은 안 돼, 어, 될 거다. 그리고 무조건 되게 할 거다 하는 그런 확신과 집중 하나로 전향을 결정을 했고요. 저희는 그렇게 전향을 했기 때문에 정확히 한 달 만에 브이피 그리고 오 개월 만에 이브이피를 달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정말 완전 처음이었어요. 들어본 적도 없었고요. 뭐 네트워크 마케팅 제품을 써본 적도 없었고 주변에 해보시는, 해, 한다고 이렇게 저한테 말하는 사람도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예 몰랐던 상태였는데 어, 저는 제가 먼저 또 지인들한테 이렇게 제품을 권하거나 보상을 권하거나 사업을 전달하는 일도 없었고요. 오프라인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전달하는 일도 한 번도 없었어요. 어, 근데도 제가 이렇게 계속 달성, 그 사업을 이렇게 계속 하고 있을 수 있고 또 목표를 세우고 계속 도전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꾸준히 또 그렇게 잘하는 에스엔에스를 잘 활용을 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에스엔에스로 궁금해할 만한 컨텐츠를 정말 꾸준하게 열심히 찍어서 나누었고요. 그리고 어, 먼저 이렇게 다가와 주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정말 적극적으로 소통을 했어요. 그렇게 소통 끝에 지금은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 사이판, 뉴질랜드, 미국 등 글로벌 사업으로도 열심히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에스엔에스 잘하던 사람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리고 쟤네는 에스엔에스 잘하니까 좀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얘기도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자신 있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저희가 에스엔에스를 잘해서가 아니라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리고 절대 쉽지 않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진짜 초반에 하루에 네 개, 다섯 개 줌 미팅은 기본으로 했고요. 온라인으로 문의를 받다 보니까 전국이에요. 전국으로 문의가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평소에 기차 잘 안 타고 다녔는데 평생 탈 기차를 지금 피엠을 한 칠 개월 동안 다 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업을 전달한다고 그 모든 분들이 어 너무 좋네? 어 매니저 패스 할게요. 이렇게 다 말하시, 말씀하신 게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액션량이 많은 만큼 또 거절도 진짜 셀 수 없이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저는 처음에 회사와 제품에 대한 확신으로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단 한 번도 그 거절에 흔들리거나 힘들거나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확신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거절을 당하면 어, 안 해? 그럼 너만 손해지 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진짜 피엠을 즐기면서 열심히 누구보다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피엠 안에서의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회사의 시스템 그리고 스폰서 복제를 통하, 통해서 빠르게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배우고 또 흡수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런 생각 좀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사실은 사업 잘 안 됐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피엠으로 전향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진짜 잘 될 때 전향을 했어요. 모든 걸 내려놓고. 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전향을 한 거고 진짜 쇼핑몰도 오픈하자마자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제가 쇼핑몰로 번 돈으로 가족들과 해외여행도 같이 다녀오고 부모님이 집을 산다고 하셔서 돈도 좀 보태드리고 그리고 남편과 브랜드 사업을 했을 때는 저희가 타고 싶었던 드림카도 탔고요. 내돈내산으로 집도 사고 아이들도 출산을 하고 아이들한테 부족함 없이 모든 걸 해주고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할 만큼 되게 충족을 하면서 살고 있었을 때 전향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듯 저는 제 인생에서 저의 가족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에요. 나 그리고 가족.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제 결혼을 할 때 남편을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도 친구들한테 나는 안정적인 회사 다니는 사람이랑 결혼 안 할 거고 시간적 여유가 많은 사업하는 사람이랑 꼭 결혼할 거야 라고 막 말을 하고 다닐 정도로 정말 가족과의 시간이 가장 큰 사람이었는데 열아홉 살 때부터 사업을 하고 또 열심히 해온 이유도 가족이었어요. 그래서 그 십 년 동안 경제적인 여유는 언제나 이렇게 좀 충족이 되어 있었지만 시간에 대한 갈증이나 뭐 그런 갈망 이런 게 늘 충족이 안 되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또 저는 돈을 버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 보니까 핸드폰이 제 회사이고 사무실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출퇴근이 없으니까 저는 육아를 하는 시간에도 그리고 여행을 가서도 그리고 그냥 일상에서도 티비를 보고 있어도 밥을 먹고 있어도 핸드폰이 계속 제 손에 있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온전한 쉼, 그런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온전한 여유를 즐긴 적은 정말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엠을 전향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런 저한테 피엠은 단 한 달 만에 일, 육아, 그리고 여행 이렇게 어느 하나 포기하지 않고 모든 걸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균형 있는 삶을 저한테 얻게 해줬고요. 불안하지 않은 미래와 설레기만 한 미래를 매일 가져다 주기에 저는 지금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행복하게 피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인맥도 넓지 않고요. 네트워크 마케팅 경험도 아예 없어요. 그리고 저는 타고난 리더십이 있는 사람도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듯 저처럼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혀 모르는 사람도, 그리고 인맥이 하나도 없는 분들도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도요. 확신과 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꾸준함만 있다면은 저는 어, 무두, 누구든지 저처럼 이렇게 원하는 삶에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꼭 저처럼 에스엔에스뿐만 아니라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누구든 잘하는 사람만 할 수 있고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수 있다기보다는 정말 잘하는 거를 또 그리고 꾸준히 확신을 가지고 집중을 하면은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칠 개월 전에 진짜 한번 해볼까? 이렇게 궁금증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던 일이 지금 확신과 집중으로 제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준 것처럼 혹시라도 칠 개월 전에 저처럼 시작과 과정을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피엠에 확신을 갖고 꾸준하게 해보시길, 그리고 저처럼 변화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내려가기 전에 어, 목표 한번 외치고 내려갈게요. 제가 이브이피 핀이 이제 출발해서 오고 있다고 얼마 전에 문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브이피 핀을 아직 못 받아봤거든요. 근데 이브이피 핀이 곧 올 것 같은데 이번 달 안에 이브이피 핀이 도착하기 전에 저는 피티로 꼭 달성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